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대 삼한이 어떻게 우리 한반도에 이렇게 정착하게 됐고 이주하게 되었는지 이런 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 고조선이 어떻게 그 만주 지역과 산동반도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형성됐는지 문화적인 뿌리와 근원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이 잘 그 역사 시간이나 이런 때 배웠던 삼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한이라는 것은 마한, 진한, 변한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삼한에서 중국에서 이 마한, 진한, 변한이 있었는데 진시 황제 때 만리장성을 쌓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포갑정치, 토목사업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벗어나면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자꾸 이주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산동반도와 만주 지역 이렇게 살고 있던 마한, 진한, 변한 이런 그 부족 국가들이 어떻게 보면 마한, 진한과 변한이 한반도로 남쪽으로 이주해서 여러분들 한국이 뭐 고구려, 신라, 백자 이렇게 삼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24개국을 세울 정도로 굉장히 여러 부족 국가 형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마민족 세력인 마한이 백제를 건국했고 또 진한이 신라를 결국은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신라의 근원이 됐다 이런 겁니다. 이런 것과 관련된 얘기를 좀 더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마한 이쪽 지역이 마한, 진한, 진한, 변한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그 마한 쪽에 있는 사람들이 한반도로 이주해서 백제를, 그리고 진한이 여기 신라를, 그리고 사실은 여기 가야를 성립하면서 이게 한반도의 그 새로운 위치를 잡게 됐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고구려, 백제, 신라 이런 것이 형성이 될 때 어떻게 이주를 했는가? 백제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산동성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다.
중국은 우리는 산동반도 지역, 예를 들면 산동반도 지역은 우리가 중국만 얘기하는데 다시 말해서 이런 거죠. 백제는 이쪽 산동반도 여기하고도 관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백제를 여기로만 자꾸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백제는 산동반도하고도 관계된다. 그래서 고구려는 만주 지역을 뭐 넓게 자리 잡고 고구려가 있었고, 고구려도 여기다가 저기 국경선 두만강 뭐 저기 대동강 두만강을 해서 이것이 아니고 고구려가 만주 지역을 다 포괄하는 그런 것이었고, 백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가야가 있었다. 신라 이전에 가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백제가 대륙의 산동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백제가 가지고 있던 이 산동 문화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산동 문화권은 중국의 중원 문화와 다른, 중국의 중원 문화인 앙소 문화와 다른 이 홍산 문화와 연결되는 이러한 문화권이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다. 그래서 이 산동반도 지역은 백제하고 아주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고, 또 그런 내용들이 송서, 남제서, 양서, 남사, 북제서, 통전 이런 쪽에 관련된 내용들이 문헌들에서, 중국의 문헌들에서 이런 것들이 발견됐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중국의 중원의 사람들이 백제와 관련되고 이런 사람들 동이라고 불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 드라마에서 봤던 그 소서노 알죠? 이 소서노, 이제 부여의 소서노가 그 한반도로 내려와서 거기에 백제를 만들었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서노를 중심으로 해서 해상무역을, 백제가 해상무역을 굉장히 활발하게 했다. 이런 내용들이 여러 문헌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이전에 고구려 백제 가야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역사책에서 배웠던 그런 부분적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읽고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해서 고조선이 망하고 아까 북부여가 건설이 됩니다. 아까 어떻게 했죠? 이제 고구려가 있는데 고조선이 망하고, 아까 고조선이 망하고 북부여가 여기 만들어지는 겁니다. 고조선이 망하고 북부여가 여기에 장악하고 있는데, 이 북부여가 결국은 나중에 고구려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제는 마한 지역 이렇게 해서 백제가 이 산동반도뿐만 아니라 이런 충청도나 호남 지역 이렇게 하고도 연결되는 이런 것이 내백제, 외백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다. 여기 신라가 있었고 이런 거죠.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각도로 우리의 문화의 이주의 역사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호남 지역이나 이런 데 가면 중국에 관련된 여러 명칭이 비슷한 것들도 많이 있어요. 다 왜 그러느냐? 연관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연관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는 그 다문화 그리고 국제이주 이런 거를 배우기 때문에 새로운 시각에서 이런 것들을 조명해보고 이런 것들을 입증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역사학자들이나 여러분들이 새로운 각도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또 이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해 내면 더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신라 이전에는 가야가 있었다 그랬죠. 가야가 있었는데 특히 김해김씨의 시조인 김수로에 의해서 금관가야가 있었는데 금관가야는 약 520년간 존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금관가야가 나중에는 신라에 병합되고 말죠. 그리고 이 가야 말고도 주변에 이렇게 작은 부족 국가들이 많았어요. 고령의 뭐 대가야, 함안의 뭐 안나국, 그래서 가야 연맹을 결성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그 신라에 의해서 다 복속되고 말았다. 그래서 신라 이전에는 여러 개의 가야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합쳐져서 나중에는 신라가 됐다라는 그런 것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백제, 가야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바라고, 신라는 그냥 이렇게 가야하고 관계에 있어서 갑자기 힘이 세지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고조선이 망했다 그랬잖아요. 고조선이 망했는데 고조선이 무너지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섰는데 그것이 북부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유민들, 고조선의 유민들, 마한, 진한, 변한 이런 사람들이 내려와서 고구려, 백제, 신라를 이렇게 세웠는데, 특별히 우리가 신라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면 남부 사람들로, 남부 사람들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 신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다른 겁니다.
신라는 북쪽 세력과 매우 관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훈족, 몽골족 이런 족하고도 북방민족하고 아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의 근원은 경주를 중심으로 해서 뿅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신라의 지배 세력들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북쪽에서 내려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몇 가지 그런 근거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우리 몽골리안의 몽골 반점, 이것이 어떻게 보면 훈족이죠. 훈족은 다시 말해서 몽골족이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우리는 그걸 뭐 오랑캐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하고 다 관계되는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신라에서 활이 발견됐는데 그것은 훈족, 다시 말해서 몽골족이 쓰던 그런 그 활하고 똑같은 거죠. 그리고 이제 장례식을 지날 때 이제 그 머리의 골상이 편두, 납작머리를 하는데 이것이 신라 지역에도 발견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몽골 지역하고 이 만주 지역하고 신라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는데, 이 남부 지방에 가야하고 싸워서 이긴 것이 뭐냐면 훈족의 후예들, 다시 말해서 만주 지역에서 이주해서 내려온 사람들이 남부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하고 싸워서 결국은 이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편두머리, 이거는 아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제 무덤 같은 경우도 적석 목곽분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적석 목곽분이라는 건 뭐냐면은, 목곽, 다시 말해서 사람을 장례를 할 때 그 나무 상자에다가 시신을 넣고 그 다음에 적석, 돌을 쌓는다는 거죠. 이런 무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유라시아 지역이나 초원지대에서 발견됐던 그런 흉노의 무덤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게 오랑캐, 흉노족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문화하고 상당히 관계된다. 그래서 경주 지역 하면 특별히 금 이렇게 했는데 금관, 뭐 금세공품 이런 것들이 발견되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가야의 문명에 이렇게 흔히 있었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북방민족에서 가지고 있던 이런 세공품이나 이런 것들이 금과 관련된 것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북방민족은 중국식의 물건하고는 완전히 다른 형태의 이런 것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라도 남부지역 어디서 뭐가 아니라 북쪽하고도 상당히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세력들하고 결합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북쪽에서 이주해서 남쪽으로 정착했던 이런 것과도 관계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라에서 직제 이런 것도 신라의 왕들이 이제 마립간이라는 그러한 표현을 쓴다든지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유목민족인 훈족인 징기스칸의 칸하고 같은 그런 어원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신라의 여러 직제 같은 경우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이게 북쪽과 관련된 그런 시베리아 알타이식의 그 칭호들 이런 것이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한반도의 문화가 한국의 문화가 단일민족 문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여러 부족국가의 문화하고 합쳐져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순수혈통 이런 것이 아니고 한국의 문화도 여러 이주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라의 문무왕 같은 경우도 그 비석에 뭐라고 써 있냐면 나는 김일제의 후손이다 그렇게 비문에 있습니다. 비문에 민무왕 비문에 이것이 나온데 여기서 김일제는 뭐냐면 흉노족, 그리고 우리 그 대한민국에서 전통적으로 배워왔던 이런 역사에 보면 흉노족은 이게 오랑캐예요. 우리하고 상관없는 그런 것으로 자꾸 배웠어요. 누가 가르쳐줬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신라시대 때 문무왕이 나는 흉노족 출신이다. 나는 북방의 만주 지역에 있던 이 흉노족 출신의 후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라의 왕이 어디서 왔어요? 저기 만주 지역에서 내려와서 그 왕이 됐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라 지역 같은 경우도 그 남부지방에서 오밀조밀해가지고 모였던 그런 문화가 아니라 이게 북방과 여러 관련된 여러 지역에서 문화가 만났고 김수로 왕처럼 저기 인도의 문화하고도 만나서 이렇게 새로운 다문화적인 이런 것들이 형성된 국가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다문화라는 것은 결국은 여러 출신이 출발이 다른 여러 지역의 문화들이 결합되는 그런 형태라고 봤을 때 한반도의 문화 또 신라의 문화 이런 것들도 출발이 다른 이주들이 있었고 그것이 하나의 문화를 형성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탐나로의 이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지금은 여기서 이제 역사, 한국의 뭐 이주 역사를 배우지만 역사 자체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외놈 때려잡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일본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일본이 왜라는 것이 임나본부라고 하는 왜라는 것이 어디서 출발했느냐?
그 왜라는 것이 우리하고 원수지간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이 많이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왜놈들을 하고 있을 때 그 왜가 일본에서 출발한 것이냐 아니면 백제인들이 중심이 돼서 가야인들이 넘어간 이제 그런 것들과 관계되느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한반도에서 4세기경, 7세기경에 한반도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약 100만 명 정도가 일본으로 이렇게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의 고대 왕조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이 대한민국의 이 조상들이 그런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서기 300년에서 710년에 일본의 그 야마토 정권이 세워지는데, 이 야마토 정권의 핵심 세력들이 바로 무령왕의 그러한 이제 후손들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천황도 결국은 백제의 후손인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물러난 일본의 천황이 2000년대 들어와서 커밍아웃을 하죠. 나는 백제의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본 문화의 중심이 되는 그 뿌리는 백제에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한반도에서 많은 유민들이, 많은 사람들이 일본으로 이주해 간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야에 어떻게 보면 신라와 그 많은 여러 가야들이 싸움을 하다 보니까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기는 쪽과 지는 쪽이 있어요. 그러면 지는 쪽은 어떻게 되죠? 처형을 당한다든지 노예로 당한다든지 아니면은 천민 신분으로 전락당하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가거나 이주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야의 여러 세력들이 신라로 병합되면서 거기서 패전한 많은 가야의 사람들이 일본으로 많이 그 이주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일본 지역에 가야국이 이렇게 탄생하게 되고, 그 가야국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일본 학계에서 말하는 대화왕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제 사람들도 일본으로 많이 이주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백제와 신라가 전쟁을 하고 또 신라와 고구려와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신라가 백제를 이겼고 또 신라가 고구려를 이깁니다. 그러면 신라가 어떻게 보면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멸망한 백제의 많은 사람들, 고구려에 멸망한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많이 배우지 못했지만 어떻게 보면 백제와 신라의 전쟁에서 수많은 백제 사람들이, 수만 명의 백제의 사람들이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수만 명의 고구려 사람이 유민이 되어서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우리의 조상들, 우리의 선조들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여러 이유와 원인을 통해서 일본으로 많이 건너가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 가면 여러 가지 성씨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 성씨가 대부분 그 백제나 가야나 이런 쪽에서 건너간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것들에 많이 유래합니다. 예를 들면 일본 성씨 중에 가야씨, 가라씨, 뭐 그래서 아야씨라고 얘기하는데 이 아야씨라는 것은 뭐냐면 가야에서 이주해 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본의 성씨가 백제, 가야 이런 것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백제의 마을 뭐 이런 것들도 있는 거죠. 그래서 백제, 신라, 고구려의 성씨들이 그 일본으로 갔을 때 거기서 자기의 종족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백제 출신과 신라 출신과 고구려 출신이 여전히 일본에서 자기 성씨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일본으로 이주해 갔던 그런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한민족의 일본의 이주 경로, 이렇게 보면 이 고구려, 백제, 신라 했을 때 가야와 백제가 그 일본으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주를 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우리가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그 이주해 가는 이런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잘 교과서에서 잘 안 가르쳐요.
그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일제감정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DNA를 검사해 보면 여러분, 이거는 객관적인 것으로 이렇게 보십시다. 일본의 일제감정으로 볼 것이 아니라, 일본의 중원에, 중국의 중원에 있는 그 중국 사람들의 DNA와 일본 사람들의 DNA를 한국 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한국과 일본은 DNA가 거의 일치합니다. 거의 일치해요. 그러나 한국과 중국하고는 일본보다 중국은 더 멀어요. 다시 말해서 문화권으로 봤을 거나 DNA 구조로 봤을 때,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한국과 일본이 사실은 많이 가깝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그 한국의 그 이주의 역사나 문화의 이동의 경로 이런 것을 통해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주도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다문화성이 좀 존재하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백제 사람들이 일본 쪽으로도 많이 갔지만 탐라국, 다시 말해서 제주도로도 많이 갔죠. 그리고 중국의 내륙에 있던 그러한 유민들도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진시황제를 피해서 그 만리장성 지을 때 또 산동반도나 뭐 이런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그것을 압박을 피해 가지고 제주도로 많이 오기도 하고, 또 몽골이 한국에 침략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몽골 사람들이 또 제주도에 거하고, 그래서 제주도의 말에 관련된 이런 용어들이 어떻게 보면 몽골에서 이야기하는 거하고 많이 같다 그러죠. 그래서 제주도는 어떻게 보면 슬픈 여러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여러 어떻게 보면 유배당하던 사람들이 많이 그쪽으로 보내지게 되고, 그것이 이제 정착하게 되고, 그래서 제주도가 어떻게 보면 뭐 유배당하고 이랬다는 건 뭐죠? 그나마 괜찮은 사람들이 유배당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다양한 출발은 그 유배라는 이러한, 또 유민이라는 이러한 그 슬픔이 있지만 그래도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 또 제주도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우리가 고조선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배웠고, 이번에는 그 마한, 진한, 변한, 중국 지금으로 말하면 산동반도와 만주 지역에 있었던 우리의 문화 홍산 문화를 중심으로 한 마한, 진한, 변한, 그리고 고조선의 이후에 세워졌던 북부여, 이것들이 형성이 돼서 한반도와 산동반도 그리고 남녘 집안의 가야 이런 것들의 세력이 형성이 되고 또 여기서 새로운 국가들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새로운 국가들이 일어나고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삼국이 싸우는 과정에서 신라가 승리하게 되고 백제가 지게 되고 고구려가 지게 됨으로 인해서 많은 유민들이 일본으로 많이 이주하게 됐었고 또 신라가 가야국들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이 가야의 많은 유민들도 일본으로 많이 이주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전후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서 만주 지역에서 이렇게 이주해 오기도 했지만 또 한국에 있는 한반도에 있는 많은 우리의 선조들이 일본으로도 이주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이번 시간에 배웠습니다.